가족 역할 검사로 보는 나. 가족 속에서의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안녕하세요. 심리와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가족 역할 검사를 통해 가족 속에서의 여러분의 역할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가족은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 중 하나이며 각 가족 구성원은 서로 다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 여러분이 가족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역할이 가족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가족 역할이란 무엇인가? 가족 역할은 가족 구성원들이 가정 내에서 맡게 되는 다양한 역할을 말합니다. 이 역할은 가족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형성되며 각 구성원의 성격, 능력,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가족의 리더 역할을, 또 다른 사람은 조정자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이. 가족 역할 검사의 구성. 가족 역할 검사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역할들을 평가합니다. 리더. 가족의 방향을 이끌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역할. 조정자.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화합을 도모하는 역할. 돌봄 제공자. 가족 구성원의 정서적, 물리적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 유머 제공자. 가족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역할. 책임자. 가족의 일상적인 업무와 책임을 맡아 처리하는 역할. 삼. 검사 결과 해석. 검사 결과는 여러분이 가족 속에서 주로 맡고 있는 역할을 보여줍니다. 각 역할에 따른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리더. 가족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강한 책임감과 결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가족 구성원의 의견을 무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정자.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화합을 도모하는 역할을 합니다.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소홀히 할 수 있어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돌봄 제공자. 가족 구성원의 정서적, 물리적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습니다. 자신의 필요를 희생할 수 있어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머 제공자. 가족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쾌하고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진지한 상황에서도 가벼운 태도를 보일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책임자. 가족의 일상적인 업무와 책임을 맡아 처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꼼꼼하고 신뢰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책임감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 휴식이 필요합니다. 사. 가족 역할의 균형 유지하기. 가족 역할은 가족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중요하지만 한 가지 역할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역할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필요에 따라 역할을 조정해 보세요.
또한 가족 구성원 간의 소통을 통해 서로의 역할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가족 역할 검사를 통해 여러분이 가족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 역할은 가족의 기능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중요하며 서로의 역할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심리와건강 채널과 함께 가족 속에서의 여러분의 역할을 돌아보는 의미 있는 시간 되세요.